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느리게, 부드럽게, 달콤하게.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 당신의 밤은 낮보다 더 아름답습니다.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 안내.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이여명 박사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국내 최초로 멀티 오르가즘 개념과 함께 체계적인 성인 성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들어 동서고금의 성지혜를 통합하여 심신을 충전하고 살리는 개념의 에너지 오르가즘론으로 성교육 시스템을 정립하여 국민 성건강과 성의식의 향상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성생활은 개인의 건강과 행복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하지 못하고 불행하다면 자신의 성생활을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홈페이지 타오러브 T A O L O V E 닷 케이알에서 여러분의 성능력이나 성지식 수준을 평가해 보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에 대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는 체계적인 성교육, 속 시원한 성상담, 성우렬과 트라우마를 풀어주는 성힐링 마사지 등 성문제에 대한 종합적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당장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의 문을 두드려 성의 권리와 행복을 되찾고 당당하고 건강한 성문화를 만들어 나가는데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성제가 추구 평천하, 성혁명이야말로 인간의 행복과 인류의 평화를 불러오는 참다운 혁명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당당 토크쇼 즉문즉답 시간입니다. 네, 저는 진행을 맡은 세계미인이고요. 우리 이 박사님
예, 타오러브 이 박사 이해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지영씨.
네, 안녕하세요. 밝히는 여자 해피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거듭거듭 감사합니다. 그, 다, 그, 그, 지영씨는 뭐 매일 섹스하고 매일 행복하니까.
매일은 아니고 거의 <laughs> 자주 하죠.
내가, 내가, 근데 우리 박사님도 어떻게 섹스하는 즐거운 주말 보내셨어요?
아, 저는 뭐, 예. 무릉도원이 어딨냐? 침실이 무릉도.
서두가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타오러브 사이트, 우리 인기 있는 타오러브 사이트에 그 올라온 타오 라이퍼, 타오 라이퍼님의 질문입니다.
오,
헬스보다 좋은 운동이 있으면 추천해달라는 형식의 질문인데요. 제가 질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타오러브에서는 헬스, 특히 웨이트 운동 같은 운동을 어떻게 보나요? 뜬금없는 질문일 수도 있지만 흔히 헬스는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거의 현대인들에게 필수적으로 권하는 분위기인데 혹시 타오러브, 도가에서는 헬스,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운동을 다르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따로 여쭤봅니다. 혹시 해롭다거나 필요 없다거나 뭐 이런 어떤 답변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타오러브에서 일상생활에서 추천하는 운동이 따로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기까지 주셨거든요.
예, 물론 있지요.
<laughs> 아, 있습니까? 네.
어, 뭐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유산소 운동이 뭐 반드시 해로운 것만은 아닙니다. 그죠? 적당히 하면은 뭐든지 다 도움이 되죠. 예. 적당이라는 범위가 하루에 한 이십 분 이내.
아, 그러면 운동을 거의 안 하는 건데요, 박사님. 그리고도 건강해질 수 있습니까?
다른 운동을 해야죠. 다른 운동을.
아, 다른 운동을. 예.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유산소 운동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이십 분 이내로 하는 게 적당하다는 거죠. 너무 많이 하면은 이제 일단은 운동 과정에 생기는 유해산소, 피로물질이 오히려 더 쌓인다는 거죠.
예. 아, 몸에 남아있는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예.
피로물질, 유해산소가 많이 생겨서 오히려, 어, 몸에 피로감을 만든다든가, 예, 조기 노화를 불러올 수도 있다는 거죠.
어. 근데 그 식스팩 앱을 갖고 있는 남자를 보면, 사진을 보면 되게 건강해 보이고 되게 날렵할 것 같고 건강할 것 같은데 그게 노화를, <laughs> 조기 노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고 그런 것과 관련된 건가요?
예. 예.
그런 것도?
키울 때는 괜찮지만 한번 이제 건강이 무너지면은 빨리 무너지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요?
왜냐하면은, 어, 이 근육 키우는 대로 장기 에너지들이 또 성 에너지들이 투입됩니다.
아, 아하.
아,
그러니까 근육 키우는 대로 이게 에너지가 몰리기 때문에 장기가 오히려 약해질 수 있어요.
음,
대표적으로 이제 심장이 부담을 많이 받죠. 심장.
어,
음.
심장이 이제 그 많은 발달된 근육에 유지하려고 피를 보내기 위해서 많은
아,
과로하게 운동이 된다.
이제, 예, 힘을
예.
음, 그렇구나.
쓰게 되죠. 그리고 이제 그 성 호르몬들이 근육을 키우는 대로 이제 집중되기 때문에 성 기능이 오히려 떨어질 수가 있죠.
그럼 정액이 그냥 단백질로 굳은 근육이 돼야 되니까 그냥 정액 만들 새가 없고 성에너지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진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어,
너무 많이 하면.
예.
적당히 하면은 도움이 되죠.
음,
적당히 하면은 도움이 되는데 이십 분 이내로 너무 과도하게 하면은 이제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이런 얘기는 지금 뭐 의사들도 방송에서 이제 많이 하고 있는 추세죠. 그죠?
음.
예.
아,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 예전에 웨이, 예, 트레이너를 만났었는데 트레이너 말이 되게 트레이닝 진짜 많이 해서 거, 겉으로 되게 근육질이 되게 강한 사람들이 오히려 섹스 잘 못한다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그런 것과 관련 있나? 겉으로는 되게 건강하게 막 되게 강, 울끈불끈한 그런 막 이렇게 근육을 키운 사람인데 사실은 잘 안 좋다고 그렇게 <laughs> 트레이너가 얘기하더라고요. 그 트레이너는 그냥 되게 이렇게 몸이 lean하고 잘 이쁜 몸의 트레이너였는데 막 울끈불끈한 트레이너는 아니었는데 그 그분 말씀이 울끈불끈한 사람이 오히려 섹스가 좋지 않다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해피 지영 씨의 경험은?
저는 그런 울끈불끈한 사람 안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울끈불끈한 사람이랑은 섹스한 적이 없고 저는 근데 보통 섹스할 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의 그 유형으로 적어 놓는 게 그 운동 그러니까 몸이 건강하고 athletic하다는 게 좀 약간 근육질이 좀 있고 핏한 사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일반적인 사람보다는 더 몸이 좀 좋은 사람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보통 그런 사람을 좀 만나는데 다들 섹스를 잘하고 운동도 하는 사람에서 오히려 운동을 하면 테스, 테스토스테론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성, 성 그런 어떤 섹슈얼한 그런 게 보통 사람보다 높아요.
내 같은 사람. 예.
그래서 제가 아는 분은 어 그래서 그 섹스 때문에 건- 운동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근데 막 이렇게 심하게 막 근육을 불리려고 하는 그런 운동은 아니고 그냥 되게 일반적으로 매일 운동하는 스타일인데 섹스도 되게 잘하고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단백질을 무리하게 이제 보충을 하다 보면은 신장과 간에 또 무리가 가서 피로감도 이제 가중될 수가 있죠. 그래서 에, 너무 과격한 운동을 지양해야 되고요. 물론 이십 분 이내에 꾸준한 운동은 상당히 좋죠. 특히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근육량이 부족해지잖아요. 그죠?
그쵸. 그 근육이 너무 없어도 또 이게 그 골격을 지탱하는 것이 어려우니까.
그러면 하루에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꾸준히 이렇게 걷기나 뭐 이런 거 해주면은 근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음.
너무 과도하게 하는 거를 제가 지금 경계를 하는 거고요.
음.
우리가 권하는 운동은 주로 이제 그 일종의 가벼운 기공 운동, 스트레칭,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우리가 이제 주로 하는 거는 이제 가벼운 기공 운동 호흡인데, 주로 몸을 이제 그 부드럽게 흔들어서 기혈순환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위주의 운동이죠.
음.
주로 몸에 이제 관절 이런 부위가 펌프 작용하는데, 관절 부위들을 리드미컬하게 흔들어서 펌프질을 해서 기혈순환이 이제 자연스럽게 되도록 하는 그런 운동입니다. 쉽게 말하면 에너지 운동에 이제 가깝다고 얘기할 수가 있죠. 이런 운동은 몸에 무리가 안 가고 하면 할수록 몸의 에너지 감각이 깨어나서 동작이나 운동량이 줄어도 그만큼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몸이 섬세하게 깨어나니까 운동량이나 동작이 점점 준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도인들은 번잡하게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도인들은 손가락만 까딱해도 운동이 되고요. 호흡만 해도 운동이 돼요. 도인들은.
어,
그런, 그런, 어, 그런
그게 바로 내공 운동이에요. 내공 운동.
음,
세계까지는 우리 지영 씨가 아직은 잘 저기 아, 아시겠지만 우리 박사님 정신 세계가 약간 이제 의심스럽죠?
음.
예.
아니, <laughs> 아니요.
<laughs>
그 호흡 운동 이런 것도 제대로 호흡을 잘하면 그럴 수 있다는 게 저는 이해가 가서 부럽네요.
아, 우리 박사님 분야가 아주 굉장히 다양해요. 기공부터 뭐 명상부터 그 다양한 심층적인 정신 세계까지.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성기단련, 골반 운동 이런 쪽으로, 장기 운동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강조를 하죠. 골반과 장기 쪽이 이제 인체의 그 알맹이 핵심이 다 담겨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쪽을 많이 이제 움직여줘서 우리가 순환을 좋게 해줘야 되고, 특히 성기관은 인체의 이제 가장 근본이 되는 성에너지가 잠자고 있다 이거죠. 골반에.
음,
성기에서 그런 성에너지가 만들어진 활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생명에너지의 그 근본 에너지, 성에너지를 활성화시키면 상당히 효율적으로 건강에너지를 우리가 활성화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성기단련, 성기단련, 고환단련, 주로 이제 뭐 마사지 한다든가 스트레칭을 해서 단련을 시키는 위주의 그런 운동들이거든요. 그런 거를 하면은 페니스 자체도 단련이 되고, 에, 골반에 잠자는 근본적인 생명력이 활성화돼서 장기에 영향을 미치는 데까지 예, 효과를 낼 수가 있죠. 이런 운동 중에서 이제 가장 강력한 게 이제 기역도로 할 수 있죠. 기역도를 이제 페니스나 고환에 같이 묶어서 운동을 하면은 성기관을 아주 효율적으로 자극하고 그 위에 있는 장기들을 또 에너지 경락들을 효율적으로 자극해서 깨워주기 때문에 상당히 그 인체의 잠재력을 깨워주는 그런 강력한 운동이라고 할 수 있죠.
갱년기를 물리치는 가장 강력한 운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성기관 운동과 기역도가.
음,
그 타오라이퍼님 주신 질문, 헬스보다 좋은 운동이라는 표현에 어떻게 들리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여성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그 타오월드나 타오러브에서는 그 성기관 운동, 또 그 다음에 스트레칭이나 호흡과 기공 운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이 뿌리 에너지를 강화시키는 것부터 포브레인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다, 예, 예, 예.
아, 그런데 한 가지만 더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기역도를 해도 웨이트 못지않게 이 코어 근육들을 상당히 잡아줍니다.
음,
아, 성기만이 아니고.
예, 성기에 따라서 이제 무게가 뭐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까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예.
음,
그러면은 그 성기에 자극된 게 내장근 있죠. 내장근, 복근
음, 음,
아, 내장근 복근요.
이런 데 영향을 미치고, 그 다음에 둔근, 엉덩이 근육,
복막.
음.
허벅지, 서해부 뭐 이런 데 작용해가지고 인체의 그 중심에 아주 그 아름다운 곡선을, 근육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기역도 운동해가지고 뱃살 빠지고 엉덩이가 탄탄해지는 그런 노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상상하니까 좋네요. 음. 어, 오,
여기 와서 막 자랑한 노인들도 있었어요.
어,
음, 음.
살이 빠졌다고 막 엉덩이 까고 막 보여주, 예.
삼각형으로. 예.
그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 그렇구나.
진짜요. 예.
근데 실제로 저도 그 보면 이 몸매 중에 하이라이트가 허리랑 둔부의 탄력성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다음에 종아리, 종아리가 이뻐야 되잖아요.
음, 음,
저는 또 종아리가 이뻐야 되고 목선, 이거 목선. 자, 그런데 이 대부분 인체는 우리도 인간도 어떻게 보면 동물이지 않습니까, 박사님?
예, 예.
네.
동물이기 때문에 이 동물적인 곡선이 있어요. 고양이, 날씬한 고양이 이쁘잖아. 그치?
음,
예.
표범 치타, 호랑이, 사자 같은 사자, 코끼리 다운 코랑, 코, 코끼리 뭐 이런 게 예쁘잖아.
음, 음,
우리도 인간, 인간다운 몸매를 가지는 거 굉장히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우리 해피지 형님도 이, 그
곡선은 아름다움을 주죠. 저를 보면 알죠.
네.
박사님 가끔 삼천포를 가십니다.
아니, 저는 지금 제 콜로라도 너로 생각했어요. 곡선이 이뻐, 이쁘거든요. 그래서 더, 그, 뭐지? 더 매력을 느끼고 더 성적으로 더 자극이 주죠.
그러니까 지금 나 갑자기 저기 한다.
보는 것만으로도.
이거 안티 발언한다. 이게 내가 훌륭하고 멋진 러버랑 사랑을 하고 나면 그 다음번 사랑하는 사람이 힘들어.
음.
만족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아까, 아까 그 일부 그거 일부 이 퍼센트 부족한 사랑도 약간 어쩌면 그 완벽한 사랑에 자꾸 이렇게 비교해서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그러진 않아요. 안 그래요. 음.
아무튼 현재 있는 사람한테 만족하고 옆에 있는 사람이랑 잘해. 그게 <laughs> 저희 너무 지나가는데요. 우리 그 타오라이퍼님 감사드리고요. 지나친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유산소 운동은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참에 성기관 운동과 기역도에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요. 스트레칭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우리 타오러브 어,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